할렐루야. 오늘도 정말 또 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오늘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마태복음의 말씀을 아버지 하나님 정말 부족한 자가 전하고자 하오니 성령님 이 시간 저에게 말씀으로 역사하시고 깨달음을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진리의 성령께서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고 많은 영혼을 주께로 인도하는 하나님 귀한 아버지 하나님 축복의 자리로 인도해 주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도 이 말씀을 전할 때 듣는 자 전하는 자 모두 은혜 받게 하시고 죽은 자가 깨어나게 하시고 주님을 갈망하게 도와주시고 잘못된 거짓 확신에서 깨어나고 벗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이 회개복음을 사모하며 갈망하는 아버지, 그래서 결국에는 주님과 연합하는 신부단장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 새 아침이 시작됐습니다. 예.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에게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는 마태복음 이제 5장, 6장, 7장 산상수훈을 이제 다 마치고 이제 8장으로 들어가겠습니다. 8장에 보면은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신 사건 나오고요. 백부장의 하인을 고쳐주시고요. 또 많은 사람을 고쳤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바람과 바다를 잔잔하게 하시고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시고, 이렇게 하나님은 처음에 주님의 사역이 이 고치는 사역, 치료하는 사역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전에 하나님은 산에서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는 우리가 우리 심령의 밭에 말씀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심령이 치료돼야 믿음도 생기고요. 심령이 치료돼야 하나님과 더 가까이 가게 되고 기도도 하게 되고 그럽니다. 그래서 말씀이 먼저 산에서 가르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말씀을 듣고 수많은 무리가 따랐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한 나병 환자가 담대함이 생겼습니다.
이 나병 환자는 문둥병 환자잖아요. 그래서 지금이나 그때나 격리되어야 할 병입니다. 왜냐하면 이 문둥병은 부정적인 병으로 봤습니다. 왜? 많은 사람한테 옮겨가고 전염성이 강하고 또 뿐만 아니라 문둥병은 몸이 무너지는 병이잖아요. 그리고 신경이 마비돼서 아픈 줄도 모르고 손톱이 빠지고 눈이 빠지고 해도 모르는 병이기 때문에 서서히 죽어가는 병이잖아요. 그래서 이 병은 그 당시에도 최악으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민간에 나올 수도 없는 병인데 또 이 병은 더럽다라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옆에를 가지를 않죠. 예. 그런데 여기에서 보면 이 나병 환자가 정말 이 무리 속에 나왔어요. 돌 맞아 죽을 이제 각오하고 온 거죠. 내가 오늘 나가다가 나병 환자가 딱 나타났을 경우에 사람들이 가만두지 않죠. 예, 자기네들이 살기 위해서는 이 나병 환자를 외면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그 군중에 못 있게 하죠. 그런데 여기는 이 나병 환자가 나와서 절했다고 그랬습니다. 이 경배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그러니까 이 나병 환자는 그동안에 정말 이 병을 나을 수 있는 분은 저 예수 하나님밖에 없어. 정말 다른 것으로는 이 병을 나을 수가 없다. 그분은 그렇게 알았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면 주께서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 말은 고쳐줄 수 있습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수많은 병이 있고 또 어려움이 있어도 문제가 있어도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께 나가야 됩니다. 어떻게? 주님만이 이 문제 해결할 수 있어 이겁니다. 이 나병 환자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단 한 가지는 주님만이 이것을 나을 수가 있어. 이 병에서 나를 해방할 수 있어. 치료할 수 있어. 이 믿음입니다. 이거 배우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면서 병원에 가서도 병원에서도 치료가 되고 혹시 주님께서도 치료가 되고 요즘은 문명이 발달해서 웬만하면 아프면 다 병원에서 해결되잖아요. 주님 찾을 일이 없어요. 주님 찾지를 않아요. 예. 그래서 교회 다니면서 병원에서도 치료되고 그러니까 반은 병원에서 낫고 반은 교회에서 낫고 우리 다 이렇게 뜨뜻미지근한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에 이들은 병원도 없었고, 예, 문명도 없었고, 그저 자연요법으로 낫는 건데 정말 주님이 아니면 고칠 수 없다는 절대 확신, 절대 확신인 거예요. 그분에 대한 절대 확신의 가치관, 이걸 갖고 나간 것입니다. 지금도 역시나 이런 믿음을 가져야지 주님이 기뻐하시고 치료하십니다. 그러면서 3절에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그냥 말씀하셔도 나을 텐데 손을 댔어요. 왜 댔을까요? 그 당시에는 나병 환자에는 손을 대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부정 탔다. 그리고 옮긴다. 그래서 손도 못 대요. 근데 주님은 어떻게 했어요? 사랑하사 손을 댄 것입니다. 여러분, 이 8장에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이 걸렸어요. 앓아 누웠습니다. 그런데 이 열병 걸리면 지금으로부터 우리나라도 한 40년 전, 50년 전에는 다 뭡니까? 막 장티푸스로 죽어갔잖아요. 동네에 샘이 하나 가지고, 예, 이렇게 우물 같은 샘 하나 가지고 동네 사람이 다 퍼다 먹는데 장티푸스 한 번 걸리면 어떻게 해요? 동네 전체가 다 장티푸스 걸려, 열병 걸려 죽어가요. 애들이 막 죽어갑니다. 노약자들이 죽어가요. 그러니까 이 당시에도 열병이 막, 예, 전염병이 많았죠. 그래서 열병이 걸려가지고 장티푸스 같은 열병이 걸려가지고 이 집에 들어가면은 그 병 전염돼서 죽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 집에 들어가사 그의 손을 만지시니, 이는 또 손을 만졌어요. 여러분, 우리의 이 몸 중에 손이 이게 균이 제일 많잖아요. 근데 손을 만졌어요. 머리 만지지도 않았어요. 몸 다른 데 만지지도 않았어요. 어디 만졌어요? 손을 만졌어요. 가장 치부, 가장 그 연약한 곳을 만졌어요. 그런데 열병이 떠나갔어요. 여인이 그 자리에서 일어나 예수님께 수종들더라. 여러분, 이러한 체험 있는 신앙은 바로 우리가 나타나는 증거가 뭐냐? 수종들더라. 주님을 섬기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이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에도 손을 대시고 만져주셨고, 여기도 하나님은 이렇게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그러면 여러분, 오늘날 이 병이 마음의 병도 있고 우울증 같은 마음의 병도 있고 육신의 병도 있고 불치의 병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치료해 주신 지금은 불치의 병을 치료해 주신 겁니다. 세상의 의로 치료할 수 없는 거, 그걸 치료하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어떡하냐? 주님은 우리가 치료함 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치료받기 위해서 주님 앞에 나오는 걸 주님은 또 원하십니다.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찾는 것이 믿음 아닙니까? 주님이 나왔는데 이 나병 환자가 깨끗하여졌어요. 조금 있다 깨끗해진 것도 아니라 즉시 그 자리에서 깨끗해졌어요. 베드로의 장모도 즉시 그 자리에서 치료됐어요. 믿습니까? 예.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그 당시에 나병 환자는요, 마지막으로 심판 그 결과 받는 데가 제사장입니다. 그래서 제사장한테 예물을, 모세가 명한 예물이 있어요. 그 예물을 가지고 나병 환자가 이제 제사장한테 갈 때 그냥 빈손으로 가지 않아요. 그 예물을 가지고 나병 환자가 나았다라고 하는 그 예물을 이제 하나님 앞에 드려야 돼요. 그래서 그 예물을 가지고 이 레위기 14장 2절에서 32절에 그 예물의 내용이 나옵니다. 그 예물을 가지고 제사장한테 갔어요. 가서 제사장이 딱 보이니까 이 사람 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 제사 드리고 이제 이 사람 나았다 하고 만인한테 선포해서 그때부터 이제 민가에 나와서 가정으로 들어와서 활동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예. 그래서 우리는 순종이 제사보다 낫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제사장한테 가서 보이라, 입증하라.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입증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각자 개인의 믿음으로 치료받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치료받았다는 것을 다시 주의 종한테 가서 입증받으라 이겁니다. 그 주의 종한테 가서 간증하라는 거예요. 성도들한테 가서 간증하라는 것입니다. 그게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어요? 그래서 제사장이 얘기해 줬어요. 아, 이 사람 치료받았다. 예수님이 치료해 주셨다. 이 얘기해 주신 거예요. 치료 안 받아서도 문둥이가 10명이 치료됐는데 어떻게 됐어요? 한 명, 그 이방인 한 명만 예수님께 와서 감사하고 아홉은 와서 예수님은 찾지 않았어요. 두 번 다시 찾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여러분, 이런 사람이 지금 많이 있습니다. 또 두 번째 예수님이 치료하신 사건이 나옵니다. 백부장의 하인을 고치셨다고 그랬습니다.
이 백부장은 군대의 백부장입니다. 천부장은 1000명을, 백부장은 100명을 거느리는 이런 군대의 수장입니다. 그런데 이 수장의 집에 하인도 많고 노예도 많을 거 아닙니까? 근데 그 하인 중에, 하인은 노예나 마찬가지예요. 그 하인 중에 한 명이 병이 걸렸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중풍병이 있지만 그 당시에는 못 먹고 못 살고 의료가 발달하지 않아서 어떻게 해요? 이런 병들이 더 많았어요. 그런데 이 하인이 병들었습니다. 그래서 몹시 괴로워하는 거예요. 그랬는데 이 백부장이 고백합니다. 그 하인한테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아니야. 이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는 것은 누가 얘기했냐면 예수님이 얘기한 거예요. 백부장이 이제 예수님께 와서 고백했잖아요. 내 하인이 중풍병이 걸려가지고 몹시 집에서 괴로워하나이다 라고 고백하니까 이게 기도입니다, 여러분. 내가 가서 고쳐주게. 내가 가서 고쳐주마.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즉시. 그러니까 백부장이 대답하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합니다. 너무너무 귀하신 분이라 우리 집에 오는 것조차 저는 감당할 수 없어요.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하면서 이 백부장이 뭡니까? 자기의 삶을 얘기합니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그러니까 뭐예요? 이 백부장은 군대 조직의 백부장인데 명령하면 그대로 순종한다는 거예요. 팥이 팥으로 된장을 순다고 해도 믿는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절대 복종이죠. 순종을 뛰어넘어서 절대 복종. 그렇게 한다는 거야. 그렇게 순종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주님 말씀만 하시옵소서 그겁니다. 아, 여러분, 이 백부장의 믿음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여러분, 제가요 이제 가서 심방해 드릴게요. 네, 심방해 드릴게요 하는데 성도가 뭐라고 말합니까? 아유, 목사님 바쁘신데 할 일도 많고 한데 나보다 더 심한 집에 가세요. 저한테는 그냥 기도만 해주세요. 이거와 똑같습니다. 그냥 제가 이 기도 받고 가는 순간 내 하인은 낫습니다. 내 가정의 자녀는 낫습니다. 내 집의 문제는 해결됩니다. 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저도요, 이 큰 교회에서 수많은 사람을 제가 겪어봤잖아요. 제가 답십리 교구에 갔을 때는 실세가 450세대였습니다. 그러니까 450세대 세대니까 여러분 곱하기 2.5 해봐요. 1000명이 넘는 성도를 제가 이제 관리하는 거예요. 영적 관리. 그런데 여러분 그 중에서도 잘 먹고 잘 살고 직분 받고 돈 있고 이런 사람들은요, 이 전도사 알기를 우습게 여겨요. 그리고 제가 대심방을 잡아도 제일 첫날에 해달라는 거예요. 만약에 10월 1일 날부터 대심방 한다 그러면 10월 1일 날 첫날 첫 시간에 해달라는 거예요. 왜? 가장 복을 많이 받겠다는, 가장 인정받겠다고 하는 그런 뜻이에요. 예, 그렇게 전통상 그렇게 해왔다는 거예요. 그렇게 또 왔다는 거예요. 저는요, 대교구장님 모시고 한 달에 한 번 연합 예배 드리고 심방 후에 있습니다. 심방 드릴 때도요, 병자들, 문제 사람들, 가장 약자들을 주로 했어요. 예. 근데 어떤 대교구장님은 감사함으로 해주고 어떤 대교구장님은 입이 이만큼 나와가지고 해요. 사업장에 예배 가면 좋아하죠. 사업장. 사업장에 예배 가면은 돈도 나오고 잘 얻어먹고 칭찬도 받고 다음에 또 불러주니까 그런데 가는 걸 좋아해요. 그런데 가난한 집, 병자들, 환자들, 어려운 집, 문제 그런 집에 심방하면요. 물론 목사님 오셨다고 좋아하는 분도 있지만 아, 왜 심방 왔어? 이런 집 보여주고 싶지도 않아. 아, 왜 왔어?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고 감사할 줄도 모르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 데 가면 돈도 나와요? 예? 나와도 조금 나오겠죠. 여러분, 저는요, 이 많은 그 성도들을 보면서요, 이런 것들을 제가 참 많이 봤어요. 예, 이런 정말 이런 모습을 저는 참 많이 봤어요. 정말 오래 목회하다가 보면 자기 회개복음, 회개를 붙잡지 아니하고 자기를 절제하지 아니하고 자기를 관리하지 아니하면 그런 데서 오래 목회하다 보면은 싹건 목자 저절로 되겠더라고요. 저절로. 예. 그런데 하나님은 그래도 이 김태자를 하나님은 이 마음을 지키는 쪽으로 하나님이 늘 저를 인도해 주셨어요.
감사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여러분 이 백부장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신 건, 백부장은요 예수님 만나기가 얼마나 힘들어요. 예수님이 항상 한 곳에 오래 있지 않았거든요. 전도하러 여기저기 바쁘신데 이 가버나움에 들어가셨는데 백부장이 자기 일이 지금 많잖아요. 자기 지금 군대에서 자기 일도 바빠요. 자기 사무도 바빠요. 그런데 예수님 오신다는 소문을 듣고 자기 일을 접어두고 예수님께 달려온 거예요. 자, 자기 일을 접어두고 누구 때문에? 그 하인 고치려고 온 거예요. 하인 좀 이렇다라고 보고해 주려고 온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백부장은 말이죠. 주님께 고백할 게 많아요. 뭐라고 고백해요? 주님, 저의 그 계급 좀 올려주세요. 이런 기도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이런 부탁할 수도 있어요. 주님, 저의 가정을 더 좀 확장시켜 주시고 형통하게 하시고 복 주세요. 이런 기도할 수도 있어요. 아니면 백부장의 친척이 아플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내 가족에 누가 아파요. 좀 고쳐, 이런 기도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 가족, 자기 문제는 하나도 여기서 언급하지 아니하고 그거보다 더 나와 피가 섞이지 않은 내 하인, 지금 곧 얼마 안 있으면 죽어갈 그 하인, 누구도 알아주지 않고 친척도 돌보지 아니하고 혼자 덩그러니 떨어져 있는 저 하인, 오늘 죽어도 신발 한 컬레고 내일 죽어도 신발 한 컬레밖에 안 되는, 새 한 마리 값밖에 안 되는 이 연약한 이방인, 이 연약한 사람을 자기 문제처럼, 자기 자식처럼, 자기 가족처럼 알고 왔다는 거 아닙니까? 이것이 기도 제목에 그거와 비슷하지 않아요? 예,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 만나서 죽어가는데, 거반 죽어가는데 예의인도 지나가고 제사장도 보고 피하여 지나갔는데 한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 중에 잠시 멈추고 그에게 집중해서 내려가서 그를 돌보고 어떻게 해요? 예, 주막에 데려다주고 돌봤다. 예수님이 말씀하셔요. 누가 선한 이웃이겠느냐? 누가 자비를 베푸는 자이겠느냐? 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을 때 바로 이 선한 이 사마리아인이 행한 일이 자비를 베푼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백부장도 이 하인을 고쳐달라고 한 건 뭡니까? 자비를 베푼 것입니다. 이웃 사랑한 것입니다. 십계명 지킨 거예요. 내 하나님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내 몸같이 사랑하라. 내 몸같이 여겨지니까 어떻게 해요?
주님께 와서 고쳐달라고 한 거죠. 근데 뭡니까? 믿음이 그만큼 없었더라면, 아니 집에 와서 고쳐주신다는데 예 하죠. 하는데 뭐라고 해요? 아니 예수님 괜찮아요. 말씀만 하시옵소서. 오늘 여러분 적용 질문 드리겠습니다. 주여 말씀만 하시옵소서 라고 하는 믿음이 여러분에게는 있습니까? 아니에요. 믿을 수 없어요. 와서 기도해 주세요. 이 믿음이십니까? 여러분은 어떤 믿음이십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나의 기도 제목은 내 가족의 안일과 내 배 채우는 그 기도 제목입니까? 예수님께 와서 고백하는 게 내 하인이 죽어가는, 중풍병으로 죽어가는 그 기도 제목입니까? 내 이웃을 위한 기도 제목입니까? 주님은 너무도 기뻐하셨어요. 칭찬하셨습니다. 뭐라고 칭찬하셨냐? 10절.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지금까지 이만한 믿음 못 봤다. 그러면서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예. 여러분, 믿음이 없는 자는 지옥 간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그러면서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내 믿음이 아니야. 예수님 믿음이 아니라 네 믿음으로 치료된다. 아까 나병 환자는 예수님 믿음으로 어떻게 해요? 치료됐죠. 주님이 원하시면 나를 치료해 줄 수 있어요. 이것도 이제 본인의 믿음이 강력하지만, 예, 예수님을 믿은 거죠. 근데 백부장도 예수님을 믿은 거예요. 그런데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라고 하는데 그 즉시 하인이 나았어요. 지금 이 백부장은 하인을 보러 안 간 것입니다. 지금 가는 중이에요. 그런데 그 말 떨어지자마자 그 시간에 나았다. 하나님은 시공간을 초월해서, 예, 그 환자가 그 자리에 안 와도 믿음으로 갖고 왔을 때 어떻게 해요? 치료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나병 환자는 영적 나병을 얘기하는 거고요. 많은 병 중에 나병 환자가 첫 번째 치료됐어요. 그래서 그건 영적 나병을 얘기하는 거고요. 영적 문둥병. 그죠? 내가 죽어가는 줄도 죽는 줄도 몰라. 이 거짓 확신에 내가 잘못 믿는데도 잘못 믿는 줄도 몰라. 잘못 구원도 안 받았는데 구원받았다고 믿는 이 나병 환자들이 지금 수두룩 빡짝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나병 환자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은요, 민주주의냐 공산주의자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큰 대결, 두 영적 싸움이 싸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민주주의는 하나님의 통치입니다. 하나님이 이 정치를 통치할 때 민주주의로 통치합니다. 알았죠? 예. 근데 공산주의는 남의 것을 빼앗는 것이 공산주의입니다. 자기 배만 채우는 것이 공산주의입니다. 국민을 개돼지로 만들고 어떻게 해요? 못 살게 만들고 가난하게 만드는 게 공산주의입니다. 여러분 잘 하십시오. 유럽의 공산주의가 있다. 미국에도 있다. 어디에도 있다. 공산주의가 뭐가 나쁘냐? 이런 말 하는 사람은 공부하십시오. 공부해 보십시오. 나라를 공부해 보십시오. 어제 하박국 말씀처럼 나라를 보고 나라를 보고 놀랄지어다 했잖아요. 예, 나라를 보고 공부하십시오. 잘못된 이 이념에서 빠져나오십시오. 이 이념에서 빠져나오지 않으면 지옥 갑니다. <clears throat> 공산주의 이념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100% 지옥 갑니다. 여러분, 예, 이 기회를 통해서 빠져나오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나병 환자와 중풍병자 백부장의 하인의 믿음을 칭찬하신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치료하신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 나병 환자도 가까이 가면 안 되고 열병도 가까이 가면 안 되는데 주님이 친히 가서 만지시면서 어떻게 해요? 치료해 주셨습니다. 가까이 할 수 없는 그 사람 가까이 해서 축복 기도하며 치료하며 또 아버지 하나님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즉시 그 자리에서 치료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내 문제보다 내와 함께 있는 그 한 사람이 죽어가는 모습을 우리 눈에 열어서 보게 하시고 백부장은 이 중풍병자 하인을 고칠 뿐만 아니라 그 가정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임했습니다. 그 계기로 놀라운 축복이 임했습니다. 오 주님, 우리가 오늘 월요일 날 새로 시작되는데 아버지 하나님, 이러한 믿음을 선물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